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어, 오늘은 구월 오일 월요일, 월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국내 주식, 미국 주식, 비트코인 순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어, 현재 국내 주식 지수랑 어, 외국인이 왜 이렇게 팔아대는가, 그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 지수는 뭐 지금 이런 상태인데 전저점을 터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거길 깰 가능성도 존재하고요. 좀 안 좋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는 원인은 뭐 오늘은 선물을 외국인이 샀지만 어, 이 저번 주 목요일 금요일 매도 친 거, 어, 포지션 종료한 거예요. 음, 이거를 매수해서 지수를 올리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차익 실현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치면 어, 이제 코스피 지수랑 코스닥 지, 지수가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얘들이 왜 이렇게 팔아대냐, 그거를 좀 간단하게 써봤습니다. 첫 번째는 환율이에요. 뭐 환율 뭐 트레이딩 뷰에서 뭐 볼 것도 없어요, 사실. <clears throat> 뭐 상방으로 지금 많이 뚫려 있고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뭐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상승 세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자, 환율 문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어, 얘들은 지금 환율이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질 것 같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 주식을 사게 되면, 어, 환차손을 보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어, 계속 현물이랑 선물을 팔고 있는 걸로 보여요. 뭐 이것은 사실 이번 주 목요일에 선물 옵션 만기가 있기 때문에 그날 이후로 포지션에 변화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뭐 현재 미국의 긴축 기조라던가 연준의 정책, 뭐 지금 금리 인상기 계속 진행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보면 뭐 단기간에 뭐 포지션의 움직임이, 포지션이 변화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음, 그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지금 하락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다 물려 있거든요. 근데 얘들이 이거를 돈을 써가면서 살려줄 리가 없어요. 음, 그런 관점에서 얘들은 계속 팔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트레이딩 하는 전업 투자자들이 지수에 구애받지 않는 테마주 매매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싸게 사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 결국엔 이 얘기입니다. 음. 또 신용미수도 털어야 되고, 지금 뭐 지수가 조금 올랐다 하면 신용잔고 늘어나고 미수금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걸 다 털어먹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걔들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지수가 떨어지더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공매도를 같이 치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한테 너무 유리한 구조예요. 그들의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오늘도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짧게 짧게 뭐 흥구수, 흥구석유도 있었고요. 그리고 양지사, 미래생명자원 등이 있었고, 또 유신은 네옴시티 터널, 이걸로 터널 건설 이걸로 이제 시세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시세가 오늘 흥구석유는 진짜 화끈하게 나왔어요. 저는 이걸 아, 못 잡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음, 못하게 됐는데, 저처럼 이렇게 주식을 들고 가는 스타일이 아니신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어, 오늘 실력 있는 분들은 수익이 크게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테, 헤지 테마가 강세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매매했던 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에스인데요. 음, 제가 좀 늦게 발견했어요. 늦게 발견했고, 이제 어제 고점 뚫을 것 같아서 전일 고점 해서 음, 사가지고 이제 팔고 나왔고요. 어, 뭐 사실 시가에 베팅할 수도 있는데 좀 더 확실한 자리가 이제 고점 돌파였고, 또 시가 갭 많이 뜨는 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가 갭을 뜨고 계속 대금이 몰리면은 음, 강하구나 해서 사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렇게 이제 지수가 오늘처럼 계속 떨어질 것 같은 날에는 장 초반에 매수를 안 하고 기다렸다 사는 게 좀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음, 이렇게 좀 짧게 매매를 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명에너지인데, 음, 얘는 사실 반등할 것 같아서 샀어요. 음, 여기서 더 빠지긴 어렵다. 일봉상으로도 오일선 지키고 올라왔죠. 그래서, 어, 이제 반등분만 먹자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사가지고 시가 뚫을 것 같을 때 더 사서 일단 또 반 팔고, 음, 봤는데 여기서 시가를 뚫고 눌림 잠깐 줬다가 바로 가야 되는데, 음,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뭐 밥값 정도만 벌고 나왔고, 오늘 장이 좀 지수가 불안하기 때문에 뭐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놓치는 것도, 좋은 종목 놓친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에스엔티 에너지인데요. 음, 얘는, 음, 여기서 이제 돌파로 잘 샀습니다. 얘는 팔고 나왔는데 얘도 좀 늦게 봤어요. 누워서 핸드폰 하다가 이제 어, 전일 고점 뚫을 때 사는 게 베스트인데, 음, 늦게 봐가지고 이제 팔고 딱 나와서 깔끔하게 나오는 게 좋았는데, 여기 이탈하면 이천사백오십오 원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어, 좀 한국종합기술처럼 어? 괜찮은데? 이거 며칠 더 들고 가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있어서 더 샀습니다. 어, 그랬더니, 음, 제 평단이 와버렸네요. 제 평단이, 어, 지금 여기거든요. 딱 평단이 와서 지금 본전인 상태고요. 얘도 그래서 수익을 좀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일봉 차트가 좋아서 계속 볼 수 있는 주식인 것 같아요. 음, 이, 여기 고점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종합기술인데, 어, 얘, 얘는 제가, 음, 계속 이제 최근에 매매를 좀 했어요. 했는데, 어, 얘는 지금 오버나잇을, 음, 쭉 해가지고, 여태도 그냥 물리면서 사자 해가지고 계속 샀어요. 그래서, 음, 여기서 이제 평단에 팔 수 있는 자리에 있었는데 그냥 팔지는 않았고 좀 기다려 봤는데 오늘 유신 덕분에 올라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리를 했고요. 음, 평단 위에서 최대한 많이 정리하고 더 가는지 봤는데, 어, 유신이 가는 거에 비해서 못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서 그냥 포기하고 빨리 팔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보면은 분봉 차트상으로는 쌍봉을 맞고 내려온 모습이라서, 음, 당분간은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조비인데요. 조비는, 음, 제가 이제 금요일날 약손절을 좀 하고, 아, 오늘 그래도 야, 여기 이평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래서 버텼거든요. 근데 얘가 또 지수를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산 건 사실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물량을 덜어내질 못해서 음, 좀 아쉬웠던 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네 종목을 들고 있고요. 음, 조비, 퍼스텍, 남해화학 이 주식들의 관점은 제가 이제 계속 들고 있었죠. 음, 뭐 이전 영상들에도 얘를 샀던 이유 이런 게 나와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뭐 지금 뭐 앞으로 오늘 지금 거래대금도 상당히 저조했고 추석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아서 어, 얘네들이 이제 본정 정도 오면 좀 정리를 할 생각이긴 해요. 그리고 계좌 비우고 계속 짧게 짧게 매매하는 식으로 할 건데 뭐 그렇게 쉽게 기회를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항상, 어, 손절을 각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예, 뭐 양지사 이런 것도 <clears throat> 계속 보기는 할 건데, 아, 이제 좀 차트 자리가 높아 보여서 좀 이제 무섭네요. 음. 금요일이랑 오늘은 할만했거든요. 얘가 대금도 팍팍 잘 꽂혀가지고, 근데 아, 이제 좀 무서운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 좀 보겠습니다. 음, 좀 보면, 음, 지금 오늘 미국 휴장이죠. 네, 선물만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차트 자리 매우 안 좋죠. 그래서 <laughs> 얘도 비슷합니다. 어, 여기서 반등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하고 이제 여기서 고점에서 저항 맞겠죠? 빼고 쭉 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지수 위치는 안 좋다. 미국 주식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대신 에스앤피 오백은 잘 안 빠질 거예요. 나스닥에 비해서. 얘는 여기에 우리나라처럼 이제 헤지 성격으로 지수가 빠져도 오르는 종목들이 또 포함이 되죠. 뭐 금융 쪽도 있을 수 있, 있고, 뭐 여기도 조선 쪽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건설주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에스앤피 오백은 상대적으로 좀 견조할 것 같은데 나스닥이 좀 문제일 것 같아요. 음, 얘는 차트 자리가 좀 많이 위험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비트코인도 영향을 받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언젠가는 벗어나야 되는데, 음, 오늘은 뭐 미장이 휴장이니까, 어, 이번 주는 뭐 별다른 움직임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항상 말했지만 저는 이 수평 라인을 돌파하거나 아니면 이십오 케이 위를 돌파했을 때만, 어, 코인의, 코인 시장에 대해서, 어, 낙관적으로 관점을 좀 바꿀 거고, 그게 아니면, 어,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가장 유력한 거는, 어, 박스권 횡보장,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음, 내일도, 음, 똑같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